안녕하세요. 사람과 공간을 정직하게 이어드리는 상업용 부동산 전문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매물은 강남대로 대로변 논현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 입지 조건이 최상인 케이엠빌딩 사무실입니다. 건물의 다수 병의원이 임차 중인 메디컬 빌딩으로 지금부터 임대차 매물 안내드립니다. 매물의 위치는 7호선 신분당선 더블역세권인 논현역 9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해 도보로 30초 거리에 있습니다. 강남대로 대로변에 있어 교통이 편리하기 때문에 내방객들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임대층은 7층이며 한 층 전체 사용하는 조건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운행 중이며 건물의 총 주차는 12대 가능하고 본 매물 임차 시 한 대 무료 주차를 제공합니다. 보증금 9,450만원, 관리비를 포함한 임대료는 월 505만원입니다. 강남대로 대로변에 위치한 것을 감안했을 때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편입니다. 내부 구조는 홀과 다수의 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탕비실, 창고, 외부 화장실이 있습니다. 입구로 들어서면 전체적으로 다수의 룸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총 7개의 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큰 룸부터 작은 룸까지 다양한 형태입니다. 전체적으로 밝은 색상으로 마감을 해두었으며 해당 인테리어가 필요 없을 시 원상복구 협의 가능합니다. 입구 우측편에 탕비 공간이 있으며 현재 싱크대와 수납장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안쪽 공간은 직원 휴게 공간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해 보입니다. 엘리베이터가 한 대 운행 중이며 건물 입구, 계단 포함 전체적으로 청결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건물 후면으로 주차 공간이 있으며 자주식, 기계식 주차 공간이 있고 총 12대 주차 가능하며 임차 4층 당 한 대의 무료 주차를 제공합니다. 이상으로 매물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마치며 궁금한 사항은 영상 속 매물 번호만 알려주세요. 빠르고 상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임대료 조정 또는 렌트프리 등 계약 조건은 고객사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 협의해드리니 중개 경험이 풍부한 오렌지와 함께하세요. 최고의 공간을 최적의 조건으로 제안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